안녕하세요. 똥싼TV의 똥싼TV입니다. 오늘은 똥싼TV의 똥을 사볼 건데요.
와, 중국 대중교통 참 무섭습니다. 저희 지원이가 죽어버렸습니다. 후진으로 가.
차가 후진으로 가요.
말 놀릴 수가 없어.
말도 추워 보이네.
그니까. 아니, 기본이 10,000원이야 무슨.
没齐吧？第四号还没到齐呢。
그 와중에 또 느려버렸어.
뭘?
아니, 존나 기름져가지고 못 먹겠어 나.
네, 정말 기름지다네요. 네, 진짜네요. 고라니 TV의 고라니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우와, 막 발로 해.
아니 6,000원.
아, 그게 진짜. 기념으로 하나 가져가야겠다.
你啥？哎。
후루루 짭짭 한번 해봅시다.
후루루 짭짭 말하면.
기타 치면은
18 손가락 근질근질하네.
또 이런 또 애니메이션 또.